오늘 어, 우리 아이들에게 어, 보상, 적절한 보상을 어떻게, 얼마나 해 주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이 보상에 대해서 착각하시는 것이 있어요. 무엇을 착각하느냐? 부모님은 보상을 해 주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이들은 전혀 보상이라고 여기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혹시 뭔지 아세요? 뭘까요? 아, 바로 칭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초등사이다 초등교육 전문가 김선호입니다. 오늘도 우리 학부모님들을 위한, 초등학부모님들을 위한 백 가지 이야기 시작합니다. 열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후, 좋습니다. 네, 계속 계속 멈추지 않고 가겠습니다. 저는 초등교육 전문가입니다. 서울의 한 사립초등학교에서 지금 십이 년 동안 근무하고 있고요. 아이들과, 아이들과의 이야기, 또 인성교육 관련해서 교육저서 집필하고 있습니다. 한 다섯 권 정도 집필했고요. 대표적으로 초등 자존감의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주 토요일 케이비에스 제일 라디오에서 오전에 어, 라디오 매거진 위크엔드 어, 프로그램에서 여덟 시 십오 분경에 마음으로 통하는 교실 이야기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한겨레 신문 주기적으로 교육 컬럼 게재하고 있고요. 또 더욱 중요한 것, 이렇게 유튜브로 우리 초등학부모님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학부모님들이 알아야 할 백 가지 이야기 멈추지 않고 끝까지 쭉 가겠습니다. 아, 현재 시각 네 시 십육 분입니다. 오후 네 시 십육 분이 아니에요. 아침, 이른 아침 네 시 십육 분입니다. 좋습니다. 자, 하루의 시작, 예, 우리 초등 학부모님들을 생각하면서 첫 발을 내딛겠습니다. 오늘, 어, 우리 아이들에게, 어, 보상, 적절한 보상을 어떻게, 얼마나 해 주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자, 보상이라 주로 <laughs> 어떤 보상들을 우리 아이들에게 해주시나요?
보상해 줄 시기가 지났다고요? <laughs> 아닙니다. 보상해 주셔야 됩니다. 어, 많은 교육학자들 간에도 보상이 교육적인지 아닌지에 대한 뭐 논의가 많이 있었어요. 어, 하지만 어, 그러한 논의들 후에 어, 있다 없다가 많더라도 공통적인 의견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한 가지 확실한 건 보상이라는 것이 아이들에게 좋은 동기유발이 될 수 있다는 거였습니다. 특히 반복된 생활 습관을 익히는데 도움이 됩니다. 만약 아이들에게 있어 어, 무언가 나에게 주어지는 보상이 없다면 아이들은 무척 어마어마하게 지루해 할 겁니다. 자, 문제는 보상을 어느 정도까지 해줘야 하는가, 이것이 늘 우리 학부모님들이 이제 고민이 되셨겠죠. 어, 자칫하면 물질적인 보상이 어, 매사에 어떤 대가를 바라는 아이로 그렇게 키우게 되는 건 아닌지 이제 염려도 되셨을 거고요. 자, 적절한 보상의 기준 어떻게 잡을 것인가? 음, 단순히 어떤 행동에는 뭐 어느 정도의 보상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양적인 차원에서 기준을 정하는 건 어렵습니다. 아, 불가능해요. 이유는 아이마다 살아온 환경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어떤 아이에게는 사탕 한 개가 보상이 되기도 하지만 누구에게는 늘 주어지는 흔한 것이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보상을 양적인 것, 양적인 것의 기준을 찾느라고 중요한 사안을 놓치고 있는데요. 뭐냐면 보상은 무엇을 해주느냐의 기준을 잡기보다 언제 보상을 해주면 되는지에 먼저 초점을 맞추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 어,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보상으로 물을 한 잔 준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물. 네. 목이 마를 때, 목마른 순간에 물을 주는 것이 더 효과적일까요? 목마르지 않는 시점이 더 효과적일까요? 당연히 목마를 때가 더 보상이 한 잔, 물, 물 한 잔의 보상이라 하지만 더 효과적이겠죠? 네. 그래서 보상을 주는 시점이 중요한 겁니다. 때, 시간, 언제. 보통 부모님들이 어차피 보상으로 주는 것들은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상에 대해 많은 고민들을 하시지만 결국 보상으로 선택한 것들이 아이 입장에서는 그렇게 큰 건 아니에요. 그럴수록 더욱더 보상 시기를 잘 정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적절한 보상 시기는 언제일까? 자, 예를 들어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한 달 뒤에 시험이 있습니다. 시험. 중요한 시험이 있어요. 그 자녀에게 말합니다. 아, 우리 민철이 한 달 뒤에 수학 시험에서 삼 등 안에 들거나 구십오 점 이상을 맞으면 삼만 원짜리 장난감을 사줄게. 열심히 공부해. 이건 보상 시기가 언젠가요? 예, 최소한 한 달 뒤 수학 시험이 끝난 뒤겠죠. 물론 수학 시험이 끝나자마자 바로 성적이 나오는 건 아니니까 성적을 다시 알게 되는 뭐 일주일 정도 시간이 더 필요하겠죠. 한 달하고도 일주일 정도 필요할 겁니다. 그 시기가 보상 시기가 되겠죠. 자, 이제 상황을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수학 시험까지 이제 한 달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수학 시험 범위까지를 계산해 보고 어디가, 어디까지가 시험 범위구나. 그러면 매일 한 달간 풀어야 될 문제의 양을 미리 계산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말해주는 거죠. 민철아, 매일 어, 수학 문제집을 두 장씩 꾸준히 풀면 계산해 보니까 한 달 시험 보기 전까지 문제집을 다 풀 수 있겠네? 자, 매일 수학 문제집을 두 장 풀 때마다 천 원씩 줄게. 이건 보상 시기가 언젠가요? 네, 매일이죠. 매일 언제? 두 장씩 풀 때마다. 매일 두 장씩 풀었다고 가정하고 한 달이 지나면 얼마가 됩니까? 예, 마찬가지로 삼만 원 정도가 됩니다. 계산해 보면 보상 금액은 비슷해요. 그럼 한 달 후 실제로 평소보다 성적이 오른 경우는 언제일까요? 전자처럼 한 달 뒤에 일정한 성적이 되거나 등수가 되면 줄게와 아니면 매일 문제집 두 장을 풀었을 때 천 원씩 줄게. 실제로 성적이 오른 학생은 언제의 경우일까요? 네, 후자의 경우, 경우입니다. 매일 두 장씩 풀었을 때 실제로 성적이 오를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리고 그 학생이 실제로 그 보상으로 매일매일 더 풀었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실제로요, 어, 실험을 한 결과가 있어요. 어, 데이터가 뒤집은 공부의 진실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하버드대 롤랜드 프라이어 교수의 실험이 언급돼요. 그 책에 보면 두 그룹으로 나눕니다. 한 그룹은 성적이 올라가면 돈을 주었고요. 아까 처음 설명한 예죠. 한 달 뒤에 성적이 오르면 돈을 줄게. 다른 그룹은 성적에 상관없이 평상시에 뭐 얼만큼 독서, 숙제, 뭐 출석, 교복 착용 등을 하면 바로바로 그때마다 돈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실제 성적이 오른 그룹은요, 결국 독서, 숙제, 출석, 교복 착용 등을 바로바로 하면 바로바로 돈을 받은 그룹의 학생들이었어요.
이건 무엇을 의미하느냐? 보상이라고 하는 투자는요, 마치 눈앞에 딱 놓인 당근처럼 바로바로 주어졌을 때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자, 아, 무엇이 주어질까 보다는 아, 곧 바로 보상이 주어지겠구나, 이거 하면 바로 주, 주는구나 하는 기대감이 아이들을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어, 그런데 또 이제 부모님들이 이런 걱정을 하셔요. 아, 계속 이렇게 선물이나 돈으로 바로바로 보상을 하면 결국 보상을 더 그렇게 크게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갈수록 보상을 크게 해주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염려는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아이들도요, 과도한 것과 소박한 것을 구분할 줄 알아요. 조금 과도하지만 멀리 있는 보상보다는 소박하지만 지금 당장 받을 수 있는 사탕 하나면 충분히 만족합니다. 그리고 성적이 오르든 좋은 생활 습관이 자리 잡든 일정 기간 지속해서 성과가 나타나면 그 자체가 이제 아이들에게는 또 다른 차원의 보상이 됩니다. 단돈 천 원의 보상으로 시작된 학습이 새로운 문제를 푸는 즐거움이라는 이제 보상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자, 어, 덧붙여서 이제 보상과 관련해서 우리 초등 학부모님들이 하지 말아야 할 혹은 조심해야 할 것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공부는 어차피 널 위해서 하는 거야. 어? 근데 공부한다고 엄마가 무슨 보상을 해줄 필요가 있겠니? 너가 열심히 하면 나중에 좋은 대학도 가고 좋은 직장도 얻는 거고 결국 너 좋은 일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열심히 하라고. 이건 보상 시점으로 봤을 때 거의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최악의 시나리오예요. 왜냐? 최소 몇 년에서 십 년이 넘은 후에나 보상이 주어진다는 이야기고, 그 기간 동안 아무 보상 없이 그냥 참고 견디라는 얘기입니다. 특히 초등학생들에게는 더욱 현실감이 없는 보상입니다. 어, 아이들은 이렇게 느껴요. 엄마 아빠가 나한테 장난감 사주기가 아까운 모양이구나. 아휴, 그리고 누구는 뭐 사준다는데 하면서 그 친구만 부러워하고 있겠죠. 자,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이 보상에 대해서 착각하시는 것이 있어요. 뭘 착각하느냐? 부모님은 보상을 해 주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이들은 전혀 보상이라고 여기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혹시 뭔지 아세요? 뭘까요? 아, 바로 칭찬입니다.
어, 칭찬이 지닌 힘은 분명히 무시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많은 부모님이 칭찬해 준 것만으로 보상했다고 생각하면 그건 안 된다는 겁니다. 아이들 입장은 달라요. 칭찬받을 만한 일을 했으니까 칭찬은 받은 거고, 그에 따른 실질적인 보상이 이루어져야 진짜 잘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부모님들은 참 잘했다 말하고 끝입니다. 아이들 입장에서는 생일날 생일 축하해 하고는 더 이상 아무것도 없이 지나갔다고 느끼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 실제로 많은 부모님들이 칭찬만 하고 끝내는가? 선생님 그거 어떻게 아시나요? 보상 많이 해주는데요. 정말요? 자, 통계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이천팔 년도에 아동 종합 실태를 파악하면서, 자, 저는 이런 것도 통계 조사를 했는지 참 보건복지부 칭찬하고 싶습니다. 네. 자녀 칭찬 보상 방법을 조사했어요. 아, 최근 통계 자료가 없는 건 좀 안타깝지만 아마 저는 그때나 지금이나 별반 다르지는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당시 통계를 보면 한국 부모님들이 소득 수준에 상관없이입니다. 소득 수준에 상관없이 그리고 지역에 상관없이 자녀에 대한 보상 방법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말로 하는 칭찬. 칭, 그냥 칭찬도 아닙니다. 말로 하는 칭찬이라고 그렇게 딱 나왔습니다. 두 번째가 용돈이고요. 세 번째가 선물이었어요. 사 점 만점 척도였는데요. 말로 하는 칭찬이 삼 점 영에서 삼 점 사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대부분, 예, 말로 하는 보상을 선택하신 겁니다. 예, 참 편하게 지내셨겠어요. <laughs> 자, 물론 저도 좀 반성합니다. 대한민국 초등 학부모님들 내 자녀에게 정말 많은 보상을 해주고 계시다고 생각하시지만 착각이었습니다. 아이들 입장에서는 그냥 엄마 아빠가 립 서비스로 끝낸 경우가 더 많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보상은 실질적으로 이루어져야 효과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그런데 어, 예전에 제가 이제 강연 중에 보상 관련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이렇게 한 분이 손을 들고 딱 질문을 하셨어요. 선생님, 어, 근데 이런 느낌이 듭니다. 마치 보상 방식이 강아지 훈련시키듯이 앉아 하고 앉으면 그때마다 과자 바로바로 한, 하나씩 던져주는 것 같다고. 우리 아이들을, 어? 이렇게 교육하는 것이 맞는지, 이건 비인격적인 건 아닌지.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어, 강아지도, 하다못해 강아지도 뭔가 잘하면 칭찬하면서 간식이라는 구체적인 보상을 주는데 내 자녀는 뭔가 잘하면 칭찬만 하고 끝낸다? 이건 오히려 강아지보다 못한 대우를 해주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똑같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아이들에게요, 보상을 해주는 것에 대해 불안해하거나 인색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선물 받을 수 있는 날이 어린이날, 생일, 크리스마스 이렇게 삼 일로만 기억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정도 보상으로는요, 나머지 삼백육십이 일을 살아가기에 아이들 입장에서 정말 정말 이 세상은 재미없는 것으로 가득한 그런 날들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매일매일 나에게 무언가 선물이 주어질 수도 있다. 정말 행복하지 않을까요? 자, 삼백육십이 일을 재미없이 살아가는 아이들의 일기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죠. 오늘도 어제처럼 똑같이 재미없었다. 그런데 숙제로 일기를 쓰려니 쓸 게 없다. 끝. 글자 이만하게 써가지고. <laughs> 자, 정리하겠습니다. 교육심리학자 아들러는 보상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최고의 보상은 과도한 칭찬도 물질적 보상도 아닌 인격적 존중이다. 근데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정말 인격적으로 존중한다면 칭찬만으로 끝내지 말고 아이가 감각적으로 만져지는 보상을 아낌없이 지원해 주십시오 라고 말이죠. 그러면 우리 아이들 소리 지르지 않아도 아이가 바뀔 겁니다. <laughs> 우리 아이가 원래 이랬나? 싶을 정도로. 자, 우리 아이들의 보상 어떻게 주어지는지 아마 고민들도 많으셨을 테고요. 자, 무엇을 보상해 주느냐 보다 언제, 시기가 중요하다는 것 잊지 마시고 바로바로 즉각적인 보상 계획하에 잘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시각 네 시 삼십일 분입니다. 하루 일찍 시작해서 기분 너무 좋고요. 이렇게 일찍 가장 먼저 우리 학부모님들을 위한, 또 우리 아이들을 위한 무언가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학부모님들과 우리 아이들 모두 건강한 시기 보냈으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앞으로 백 일간, 아니 백 일 안 남았나? 아, 팔십칠 일 남았네요. 팔십칠 일 더하면 이제 백 가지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그때까지 쭉 힘내서 갈 수 있도록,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그러면 저에게도 어떤 동기 유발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